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브롱스 출신인 해리슨 베이더가 데뷔전을 치른 양키스는 피츠버그를 상대로 최고의 역전승을 만들었는데요. 피츠버그 시절이 생각나는 건지 NL 중부팀만 만나면 흔들리는 클레이 홈즈가 8회 초 1사 1, 2루에서 올라와 로돌포 카스트로에게 3런을 맞음으로써 4대8로 뒤지게 된 양키스는 9회 말 선두타자로 나선 에런 저지가 시즌 60호 솔로 홈런을 터뜨립니다. 그리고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납니다. 리조의 2루타와 토레스의 볼넷, 도널슨의 안타로 만든 무사 만루에서 스탠튼이 석점차를 뒤집는 역전 끝내기 만루 홈런을 날린 겁니다. 양키스는 2017년 시작 후 오늘 경기 전까지 넉점 이상을 뒤지고 9회를 시작한 경기에서 113전 전패였는데요. 올 시즌 한정 역전의 명수인 양키스는 15번의 끝내기 승리가 1위에 해당됩니다. 석점을 뒤진 상황에서 나오는 역전 끝내기 만루 홈런을 지칭하는 얼티밋 그랜드슬램도 두 번째인데요. 양키스는 8월 18일 템파베이전에서도 연장 10회 말 무사 만루에서 도널슨이 때려낸 바 있습니다. 한 해 두 개의 얼티밋 그랜드슬램을 때려낸 팀은 1956년 피츠버그에 이어 역대 두 번째로 얼티밋 그랜드슬램을 기록한 양키스 선수는 1925년 베이브루스, 2002년 제이슨 지암비와 올해의 도널슨과 스탠튼 4명으로 오늘 스탠튼의 얼티밋 그랜드슬램은 메이저리그 역대 32호에 해당됩니다. 스탠튼은 2012년과 2014년에 이은 통산 세 번째 끝내기 만루 홈런으로 세 번을 기록한 역대 네 번째 선수가 됐습니다. 대역전에 시발점이 된 홈런을 때려낸 저지는 4타수 1홈런 1볼넷을 기록했는데요. 타율 1위 루이스 아라에스가 5타수 무안타, 타율 2위 보가츠가 2타수 무안타를 기록함으로써 아메리칸리그 타율 1위에 오르고 타율, 홈런, 타점에서 모두 1위를 차지하는 트리플 크라운 달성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현재 아메리칸리그 타율 순위는 1위가 3할 1푼 6리인 에런 저지, 2위가 3할 1푼 5리인 잰더 보가츠, 3위가 3할 1푼 4리인 루이스 아라에스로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할 경우 저지는 1956년에 52홈런을 기록한 미키 맨틀을 제치고 역대 가장 많은 홈런을 때려낸 트리플 크라운 달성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지는 2012년 미겔 카브레라가 실패한 타율, 출루율, 장타율, 홈런, 타점, 5관왕을 1967년 칼 야스트렘스키 이후로 처음 달성하게 됩니다. 1927년 베이브루스와 1961년 로저 메리스에 이어 60홈런을 달성한 역대 세 번째 양키스 선수로 61개 경신이 확실시되는 저지는 이제 몇 개를 때려낼지가 관심사인데요.
팀의 147번째 경기에서 60호를 때려낸 저지와 가장 페이스가 비슷한 선수는 148번째 경기에서 60호를 기록한 1999년 소사와 149번째 경기에서 60호를 기록한 1998년 소사로 1999년 소사는 63개, 1998년 소사는 66개로 시즌을 마친 바 있습니다. 저지가 달성할 수 있는 또 다른 기록은 역대 최초의 60홈런 20도루인데요. 저지가 현재 15도루인 반면 60홈런 선수 중 도루가 가장 많았던 선수는 1998년에 66홈런 18도루를 기록한 소사입니다. 팬그래프 승리 기여도가 10.4에서 10.5로 오르고 조정 득점 생산력이 210에서 211이 된 저지는 9월 OPS 1.590이 2001년 베리본즈의 1.565를 넘어서는 역대 최고 기록에 해당됩니다. 1969년에 창단한 샌디에고 파드리스는 지금까지 딱 한 명만이 유격수로서 10홈런 10도루를 달성했는데요. 2019년 22홈런 16도루, 2020년 17홈런 11도루, 지난해 42홈런 25도루를 기록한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입니다. 그리고 오늘 두 번째 유격수가 탄생했는데요. 지난해 5월 16일에 때려낸 통산 2호 홈런이 웨인라이트 상대 커브 홈런이었던 김하성은 두 번째 타석에서 웨인라이트의 커브를 받아쳐 시즌 10호 홈런을 만들었습니다. 지난해 8홈런 6도루였던 김하성은 이로써 10홈런 10도루를 기록하고 타티스에 이어 역대 두 번째로 10홈런 10도루를 달성한 샌디에고 유격수가 됐습니다. 메이저리그 진출 후 16도루 3실패로 KBO 리그에서의 높은 도루 성공률을 그대로 이어가고 있는 김하성은 견제 제한이 생기고 베이스가 커지는 내년에는 도루 숫자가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웨인라이트는 김하성에게 홈런 2개를 맞은 첫 번째 투수로 기록됐고 김하성은 4개의 커브 홈런 중 2개를 웨인라이트를 상대로 때려냈는데요. 나머지 2개는 클레이튼 커쇼와 조던 라일스입니다. 10홈런 시즌을 달성한 한국 선수들은 추신수가 10번, 최지만이 4번, 강정호가 3번, 최희섭이 2번이고 이대호, 박병호, 김하성이 한 번씩입니다. 4타수 2안타로 경기를 마친 김하성은 타율을 2할 4푼 7리에서 2할 4푼 9리로 OPS는 0.695에서 0.704로 상승했습니다. 세인트루이스를 5대0으로 제압한 샌디에고는 선수단 미팅 후 4연승에 성공했는데요. 3타수 2안타 1볼넷 1타점을 기록한 소토는 최근 4경기에서 15타수 7안타입니다.
클레빈저가 5와 3분의 2이닝 무실점 승리를 챙긴 반면 6이닝 4실점 패전에 그친 웨인라이트는 최근 4경기에서 21이닝 13실점으로 ERA가 3.09에서 3.38로 올랐습니다. 마지막 샌디에고 원정에서 샌디에고 팬들의 기립박수를 받은 푸홀스는 3타수 2안타 1볼넷을 기록했지만 기다렸던 699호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애리조나와 더블헤더를 치른 다저스는 1차전에서 8회 말 5득점을 통해 극적인 6대5 역전승을 만들고 승률을 6할 9푼 9리에서 7할 1리로 끌어올렸는데요. 최근 선발 출장할 때마다 방망이가 심상치 않은 오스틴 반스는 역전의 시발점이 된 투런을 때려내는 등 4타수 3안타의 맹타를 휘둘렀습니다. 8개 홈런이 개인 타이 기록이 된 반스는 전반기 OPS가 0.612였지만 후반기는 0.692에 달하고 있습니다. 2차전에서 다저스는 6회까지 실책 4개를 범하며 애리조나에게 0대3으로 뒤졌는데요. 6이닝 6K 3실점 무자책으로 물러난 앤더슨은 그중 2개를 자신이 범했기 때문에 할 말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다저스는 먼시가 6회 말 투런을 날려 2대3 한 점 차로 쫓아갔지만 로버츠 감독이 그토록 살리고 싶어하는 빅포드가 7회 초 마르테에게 솔로 홈런을 맞았고 9회 초 한 점을 더 내줌으로써 9회 말에 모론타가 등판한 찬스를 살리지 못하고 2대5로 패했습니다. 지난 메이저리그 데뷔전에서 샌디에고를 상대로 7이닝 5K 2피안타 1볼넷 무실점 역투로 승리를 따냈던 애리조나 신인 드레이 제임스는 오늘도 다저스를 상대로 6이닝 7K 2실점 승리를 따냈습니다. 5연승이 중단된 다저스는 내일 메이가 범가너를 상대합니다. 휴스턴을 만나기 전까지 홈에서 최근 16승 3패였던 템파베이는 어제 0대4에 이어 오늘은 0대5로 패했는데요. 이틀 동안 득점권 12타수 무안타를 기록했습니다. 템파베이가 더 걱정인 건 어깨 충돌 증후군에서 22일 만에 돌아와 지난 경기에서 시즌 최고 구속을 선보이며 5이닝 5K 무실점 호투를 했던 맥클라나한이 제레미 페냐에게 3런을 맞는 등 4이닝 5볼넷 5실점에 그친 데다 몸에 이상을 느끼고 교체된 점인데요. 목에 당기는 증상이 있었던 맥클라나한은 심각한 상황이 아니라고 했지만 가을 야구를 앞두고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닝수가 적기 때문에 사이영상을 위해서는 1점대 ERA가 반드시 필요했던 맥클라나한은 오늘 경기를 통해 2.13에서 2.36으로 올라 사실상 가능성이 없어졌는데요.
2012년 데이비 프라이스와 2018년 블레이크 스넬 두 번 모두 템파베이 좌완 투수에게 패해 사이영상을 놓친 바 있는 벌랜더로서는 적어도 템파베이 좌완에 이은 2위는 하지 않을 수 있게 됐습니다. 맥클라나한이 탈락함으로써 사이영 레이스는 157이닝 1.78을 기록 중인 벌랜더, 173이닝 2.13을 기록 중인 시스, 185와 3분의 2이닝 2.57을 기록 중인 발데스 3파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발데스의 ERA가 꽤 높기 때문에 벌랜더의 경쟁자는 시스가 될 가능성이 높고 벌랜더가 1점대를 지켜내고 시스가 1점대로 진입하지 않는 이상 벌랜더의 세 번째 수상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9회 말 1-3 만루라는 마지막 기회에서 볼이 스트라이크로 둔갑되는 아쉬움 속에 삼진을 당한 최지만은 4타수 무안타 2삼진에 그쳤는데요. 후반기 타율이 1할 2푼 3리인 최지만은 전반기가 끝날 때 2할 7푼 8리였던 타율이 2할 2푼 4리까지 떨어지게 됐습니다. 강력한 구위와 제구 불안을 선보인 하비에르는 13개의 포시머 스윙과 함께 5이닝 6K 1피안타 4볼넷 승리를 따냈고 템파베이의 희망 완더 프랑코는 2타수 2안타 2볼넷 경기를 했습니다. 선발 스트리플링이 4이닝 9피안타 5실점, 네 번째 투수 메리웨더가 3분의 2이닝 5실점에 그쳤지만 36개의 안타를 주고받는 난타전 속에 필라델피아를 18대 11로 꺾은 토론토는 와일드카드 1위 자리를 굳혀가고 있는데요. 슈와버가 40호 홈런 포함 5타수 2안타 3타점, 리얼무토가 홈런과 2루타 포함 5타수 5안타 2타점을 기록한 반면 마이크 트라웃을 대신해 어제 필라델피아 이글스의 경기를 보고 온 하퍼는 장타 없이 2안타에 그쳤습니다. 부상 이전 OPS가 0.976이었던 하퍼는 복귀 후 OPS가 0.716에 그치고 있습니다. 와일드카드 3위 필라델피아는 밀워키와 게임차가 여전히 2경기 반입니다. 동료들이 20안타를 때려내는 동안 6번의 타석에서 단타 하나에 그친 게레로는 지난해 OPS 1.002가 리그 1위였지만 올해는 0.830으로 15위에 그치고 있습니다. 루이스 카스티요를 내세운 시애틀이 오클랜드에게 덜미를 잡힘으로써 아메리칸리그 와일드카드 순위는 토론토가 템파베이에 2경기 앞선 1위, 시애틀이 템파베이에 반경기 뒤진 3위가 됐습니다. 시애틀에서 8경기 3승 1패 2.37이었던 카스티요는 4와 3분의 2이닝 4실점 패전에 그쳤습니다. 미네소타가 캔자스시티에게도 패하며 포스트 시즌 확률이 0.1%로 줄어든 가운데 아메리칸리그 중부지구는 클리브랜드와 화이트삭스가 오늘부터 최후의 3연전을 시작했는데요.
4경기 차이이기 때문에 전승을 하지 않으면 희망이 없는 화이트삭스는 불펜이 7회 초 2실점으로 시스의 6이닝 1실점 승리를 날립니다. 10회 초 승부치기에서 2점을 내준 화이트삭스는 10회 말 클라세를 상대로 2점을 뽑아내 승부를 11회로 끌고 갔는데요. 하지만 클리브랜드는 11회 초 5점을 몰아치고 10대7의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두 팀의 게임차가 5경기로 벌어진 가운데 최근 13승 3패를 질주하고 있는 클리브랜드는 내일과 모레는 맥킨지 비버 원투펀치가 등장합니다. 마지막 격전지라고 할 수 있는 NL 동부는 메츠와 애틀란타가 모두 승리하며 한 경기 차가 유지됐는데요. 밀워키를 7대5로 꺾은 메츠는 알론소가 이틀 연속 3런을 날렸고 린도어가 통산 5번째 만루 홈런을 날렸습니다. 린도어는 이로써 25홈런 99타점, 알론소는 37홈런 121타점이 됐는데요. 린도어는 홈런과 타점에서 메츠 유격수 최고 기록을 늘려나가고 있고 알론소는 메츠의 최다 타점 기록인 1999년 피아자와 2008년 라이트의 124개의 3개 차로 다가섰습니다. 메츠는 린도어가 타점 하나를 더 올리면 2008년 벨트란, 델가도, 라이트 이후 처음으로 2명의 100타점 타자를 보유하게 됩니다. 워싱턴을 3대2로 꺾고 5연승에 성공한 애틀란타는 메츠가 6연승을 달리는 바람에 오늘도 경기차를 줄이지 못했는데요. 워싱턴의 선발로 나섰던 패트릭 코비는 허리에 이상을 느끼고 12구 만에 교체됐습니다. 지난해 9승 16패 5.82에 이어 올해는 6승 18패 6.08을 기록 중인 코비는 큰 부상은 아닌 걸로 알려졌습니다. 에인절스가 텍사스를 5대2로 꺾은 경기에서는 트라웃이 4타수 무안타 2삼진, 오타니가 4타수 1단타를 기록했는데요. OPS가 0.894에서 0.891로 떨어진 오타니는 알투베에게 리그 3위를 내줬습니다. 오타니는 8경기째 홈런을 때려내지 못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